말씀이 우리의 힘입니다. 샬롬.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신 모든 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내용은 1. 아수로에 망하고 역사에서 사라진 북이스라엘 2. 북이스라엘이 망할 때 남유다 왕은 히스기야 3. 남유다도 아수로에 시달리다 4. 히스기야 왕의 믿음과 자만입니다. 첫 번째, 아수로에 망하고 역사에서 사라진 북이스라엘입니다. 다윗, 솔로몬의 짧은 통일 왕국 시절을 지나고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분열된 채 각각의 나라를 이어가다가 북이스라엘이 호세아 왕때 아수르 제국에 멸망당하고 역사에서 완전히 사라지죠. 호세아라는 이름을 가진 왕과 선지자가 동시에 활동하고 있었지만 각각 다른 사람입니다. 북이스라엘이 왜 망했는가에 대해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11기야 17장 15절에서 17절입니다. 여호와의 율례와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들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과 갱신하신 말씀을 버리고 따르지 말라 하신 사방 이방 사람을 따라 두 송아지 형상을 부어 만들고 또 아세라 목상을 만들고 하늘의 1월 성신을 경배하며 또 바하를 섬기고 또 자기 자녀를 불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복술과 사술을 행하고 스스로 팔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그들을 그의 앞에서 제거하시니. 열한기서 사가가 하나님의 선지자들은 하나같이 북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민족이라는 정체성과 사명을 잊고 가나안 종교에 빠져 음란, 폭력, 탐욕, 불의와 악행으로 하나님을 배신했기 때문에 가나안 땅이 그들을 토해냈다고 이야기하는데요. 사마리아 사람, 사마리아인이라는 말이 여기서 발생합니다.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아수르 제국은 당시 정복한 나라의 혼혈 정책을 썼습니다. 여러 민족이 서로 피를 섞어 살게 하면서 민족의 정체성을 소멸시켜 버리는 거죠. 그래서 북이스라엘의 엘리트 계층을 다른 나라로 강제 이주시키고 아수르 사람을 북이스라엘로 이주시켜서 서로 결혼하게 함으로 정체성을 잊고 살게 만든 건데요. 실제로 멸망한 이후에 북이스라엘 에 대한 어떤 기록도 남은 것이 없기 때문에 이후 여호와 신앙에 대한 정체성은 남유다를 중심으로 흘러갔고 신 시대에 들어와서 유대인들이 사마리아 사람을 무시하고 이방인과 같이 취급하게 된 데에는 이런 배경이 있었던 거죠. 여기서 잠깐인데요. 물고기 뱃속의 요나 선지자가 회계를 선포했던 도시가 니누웨인데요. 니노에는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아수르 제국의 수도입니다. 요나 선지자는 북이스라엘의 선지자였으니 자신의 나라를 괴롭히고 민족을 학대하는 잔인한 아수르 제국이 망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여겼고 회개의 메시지를 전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가 어려웠던 거죠. 두 번째, 북이스라엘이 망할 때 남유다 왕은 히스기야입니다. 북이스라엘이 망했기 때문에 이제 북쪽은 더 이상 기록할 게 없는데요. 아래 남쪽으로 쭉 내려가 보겠습니다. 누가 왕인가요? 네, 히스기야 왕입니다. 이제 이스라엘은 남유다만 남았기 때문에 히스기야를 중심으로 남유다의 역사만 쭉 진행되겠구나. 남유다도 아수르에게 공격받겠구나 예측이 되시죠? 여기서 잠깐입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이방신을 섬기고 악행을 일삼으며 땅이 그들을 토해낼 만큼 죄를 짓는 동안 하나님은 팔짱 끼고 구경만 하시다가 갑자기 나라가 망하는 벌을 내리셨을까요? 아닙니다. 당시에는 기록된 말씀이 없었기 때문에 선지자들에게 게시를 보여주시고 예언하게 하시면서 심판과 구원의 메시지를 선포하셨죠. 북이스라엘에는 요나, 아모스, 호세아 선지자를, 남유다에는 이사야, 미가, 나홈을 비롯한 선지자들을 대거 보내시면서 심판의 메시지와 함께 회개하여 돌이킬 것을 강력하게 촉구하셨지만 왕과 백성들이 듣지 않은 거죠. 세 번째, 남유다도 아스루에 시달리다입니다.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아수로는 계속 남하하면서, 애굽, 즉 이집트까지 점령하려고 했기 때문에 그 사이에 있는 작은 국가들과 함께 남유다도 타겟이 되는데요. 이때부터 남유다도 아수로의 위협과 침략에 엄청나게 시달립니다. 이 어려운 시기에 왕의 자리에 있던 히스기야는 다윗의 길로 행하면서 이사야 선지자와 함께 나라를 바로 세우기 위해 노력하고 여러 산당과 주상, 우상을 제거하며 종교개혁을 단행하지만 이미 영적으로 타락한 백성들을 돌이키기엔 어려움이 많았죠. 대군을 이끌고 온 아스루의 랍사게는 유다 말로 하나님과 히스기야 그리고 유다 백성들을 모욕하는데요. 11개야 18장 30절 31절 33절입니다. 이스기야가 너희에게 여호와를 의뢰하라 함을 듣지 말라 아스로 왕의 말씀이 너희는 내게 항복하고 내게로 나오라 민족의 신들 중에 어느 한 신이 그 땅을 아스로 왕의 손에서 건진 자가 있느냐 마치 골리앗처럼 고도의 심리전을 펼친 거죠 이 상황에서 이사야 선지자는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승리를 믿으라고 왕과 백성들에게 강권합니다. 이사야 선지자의 메시지를 들은 히스기야 왕은 아수르가 보낸 편지를 성전에 펼쳐놓고 하나님께 절박함으로 기도했고 전쟁도 없이 아수르 대군이 물러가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를 누리게 되죠. 11기야 19장 35절입니다. 이 밤에 여와의 사자가 나와서 아수르 진영에서 군사 18만 5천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 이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히스기야에게 믿음과 기도의 승리를 안겨주신 하나님의 열심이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네 번째 히스기야 왕의 믿음과 자만입니다. 죽을 병에 걸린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은 히스기야의 수명을 15년 더 연장시켜 주시겠다는 말씀과 함께 해의 그림자가 10도를 물러가는 증표도 보여주시는데요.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바로 선 히스기야 왕에 대한 하나님의 사인이었겠죠. 그런데 믿음의 왕 히스기야가 급부상하던 나라 바벨론의 사절단에게 자신의 보물고와 창고 왕궁의 모든 것을 다 보여주면서 "내가 이렇게 강해서 보물고와 무기들을 가지고 있다"라며 어깨를 으쓱거립니다. 사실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였는데 말이죠. 이처럼 믿음에서 자만의 나락으로 떨어지는 건 한순간인 것을 알게 되는데요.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앞으로 남유다가 바벨론에 망할 것이고 후손들이 포로로 잡혀갈 것이라는 말씀을 전하셨는데 끔찍한 예언을 듣고도 희스기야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열한기야 20장 19절입니다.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이르되 당신이 전한 바 여호와의 말씀이 선한 이이다 하고 또 이르되 만일 내가 사는 날에 태평과 진실이 있을진데 어찌 선하지 아니하리오 하니라. 실제로 100년 후 남유다는 바벨론에 의해 망하고 포로로 끌려가죠. 이 히스기야 왕의 아들 문하세는 남유다의 아합이라는 별명이 있을 만큼 나라와 민족을 타락시켜 멸망을 앞당기는데요. 호흡이 멈추는 그날까지 순전하게 믿음을 지켜나간다는 것이 이렇게나 어렵습니다. 말씀이 전 우리는 마지막 순간까지 믿음을 지킬 수 있기를 소망하면서 함께 말씀을 읽겠습니다. 열한기하 17장입니다. 열한기하 17장. 유다의 왕 아하스 제20년에 엘라의 아들 호세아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9년간 다스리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다만 그전 이스라엘 여러 왕들과 같이 하지는 아니하였더라. 아수르의 왕 살만에셀이 올라오니 호세아가 그에게 종이 되어 조공을 드리더니 그가 애굽의 왕 소에게 사자들을 보내고 해마다 하던 대로 아스로 왕에게 조공을 드리지 아니함에 아스로 왕이 호세아가 배반함을 보고 그를 옥에 감금하여 두고 아스로 왕이 올라와 그온 땅에 주로 다니고 사마리아로 올라와 그곳을 3년간 애웠었더라. 호세아 제 9년에 아스로 왕이 사마리아를 점령하고 이스라엘 사람을 사로잡아 아스로로 끌어다가 고산 강가에 있는 할라와 하벌과 메데 사람의 여러 고을에 두었더라. 이 일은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애굽의 왕 바로의 손에서 벗어나게 하신 그 하나님 여호와께 죄를 범하고 또 다른 신들을 경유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규례와 이스라엘 여러 왕이 세운 윤례를 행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의 자손이 점차로 불의를 행하여 그 하나님 여호와를 배역하여 모든 성읍의 망대로부터 경고한 성에 이르도록 산당을 세우고 모든 산 위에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 목상과 아세라상을 세우고 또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물리치신 이방 사람같이 그곳 모든 산당에서 분양하며 또 악을 행하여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였으며. 또 우상을 섬겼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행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일이라. 여호와께서 각 선지자와 각 선견자를 통하여 이스라엘과 유다에게 지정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돌이켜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 나의 명령과 윤례를 지키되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명령하고 또내종 선지자들을 통하여 너희에게 전한 모든 율법대로 행하라 하셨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그들의 목을 굳게 하기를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던 그들 조상들의 목같이 하여 여호와의 윤례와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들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과 경계하신 말씀을 버리고 허무한 것을 뒤따라 허망하며 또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따르지 말라 하신 사방 이방 사람을 따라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명령을 버리고 자기들을 위하여 두성아지 형상을 구워 만들고 또 아세라 목상을 만들고 하늘의 일월 성신을 경배하며 또 바알을 섬기고 또 자기 자녀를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복술과 사술을 행하고 스스로 팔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그를 격노하게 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심히 노하사 그들을 그의 앞에서 제거하시니. 오직 유다시파 외에는 남은 자가 없으니라. 유다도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만든 관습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온 족속을 버리사 괴롭게 하시며, 노략군의 손에 넘기시고, 마침내 그의 앞에서 쫓아내시니라. 이스라엘을 다윗의 집에서 찢어 나누시메 그들이 느바의 아들 여로보함을 왕으로 삼았더니, 여로보함이 이스라엘을 몰아 여호와를 떠나고, 큰 죄를 범하게 하매. 이스라엘 자손이 여로보함이 행한 모든 죄를 따라 행하여 거기서 떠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총 모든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대로 드디어 이스라엘을 그 앞에서 내쫓으신지라. 이스라엘이 고향에서 아수르에 사로잡혀 가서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아수르 왕이 바벨론과 구다와 아와와 하맛과 스발 와임에서 사람을 옮겨다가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사마리아 여러 성읍에 두매 그들이 사마리아를 차지하고 그 여러 성읍에 거주하니라. 그들이 처음으로 거기 거주할 때 여호와를 경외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사자들을 그들 가운데에 보내심에 몇 사람을 죽인지라. 그러므로 어떤 사람이 아수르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왕께서 사마리아 여러 성읍에 옮겨 거주하게 하신 민족들이 그땅 신의 법을 알지 못하므로 그들의 신이 사자들을 그들 가운데에 보내매. 그들을 죽여 싸우니 이는 그들이 그땅 신의 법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니라. 아수로 왕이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그곳에서 사로잡아 온 제사장 한 사람을 그곳으로 데려가되 그가 그곳에 가서 거주하며 그 땅의 신의 법을 무리에게 가르치게 하라 하니 이에 사마리아에서 사로잡혀간 제사장 중한 사람이 와서 베데레 살며 백성에게 어떻게 여호와 경외할지를 가르쳤더라. 그러나 각 민족이 각기 자신의 신상들을 만들어 사마리아 사람이 지은 여러 산당들의 투대각 민족이 자기들이 거주한 성읍에서 그렇게 하여 바벨론 사람들은 수꽃 느보스를 만들었고, 굿 사람들은 네르가를 만들었고, 하마 사람들은 아시마를 만들었고, 아와 사람들은 니파스와 다르닥을 만들었고, 스발와인 사람들은 그 자녀를 불살라 그들의 신 아드람멜렉과 아남멜렉에게 드렸으며, 그들이 또 여호와를 경외하여 자기 중에서 사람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택하여 그 산당들에서 자기를 위하여 제사를 드리게 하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여호와도 경외하고 또한 어디서부터 옮겨왔든지 그 민족의 풍속대로 자기의 신들도 섬겼더라. 그들이 오늘까지 이전 풍속대로 행하여 여호와를 경외하지 아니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이라 이름을 주신 야곱의 자손에게 명령하신 율례와 법도와 율법과 계명을 준행하지 아니하는도다. 예적에 여호와께서 야곱의 자손에게 언약을 세우시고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다른 신을 경외하지 말며 그를 경배하지 말며 그를 섬기지 말며 그에게 제사하지 말고 오직 큰 능력과 편팔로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만 경외하여 그를 예배하며 그에게 제사를 드릴 것이며 또 여호와가 너희를 위하여 기록한 율례와 법도와 율법과 계명을 지켜 영원히 행하고 다른 신들을 경외하지 말며. 또 내가 너희와 세운 언약을 잊지 말며 다른 신들을 경외하지 말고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만을 경외하라. 그가 너희를 모든 원수의 손에서 건져 내리라 하셨으나 그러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오히려 이전 풍속대로 행하였느니라. 이 여러 민족이 여호와를 경외하고 또그 아로새 긴 우상을 섬기니 그들의 자자, 손손이 그들의 조상들이 행하던 대로 그들도 오늘까지 행하니라. 열한기하 18장 이스라엘 왕 엘라의 아들 호세아 제 3년에 유다 왕 아하스의 아들 히스기야가 왕이 되니 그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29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비오, 스가랴의 딸이더라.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 다윗이 모든 행위와 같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가 여러 산당들을 제거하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모세가 만들었던 노 뱀을 이스라엘 자손이 이때까지 향하여 분양함으로 그것을 부수고 느후수단이라 일컬었더라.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그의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으니 곧 그가 여호와께 연합하여 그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기명을 지켰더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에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저기 아스로 왕을 배반하고 섬기지 아니하였고 그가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가사와 그 사방에 이르고 망대에서부터 견고한 성까지 이르렀더라 히스기야 왕제 4년 곧 이스라엘의 왕엘라리아들 호세아 제 7년에 아스로의 왕 살만에셀이 사마리아로 올라와서 애웠더라 었 3년 후에 그 성읍이 함락되니 곧 히스기야 왕의 제 6년이요. 이스라엘 왕 호세아의 제 9년에 사마리아가 함락되매 아스로 왕이 이스라엘을 사로잡아 아스로에 이르러 고산 강가에 있는 할라와 하볼과 메데사람의 여러 성읍에 두었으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그의 언약과 여호와의 종 모세가 명령한 모든 것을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더라 히스기야 왕제 14년에 아스로의 왕 사네립이 올라와서 유다 모든 견고한 성읍별을 쳐서 점령함에 유다의 왕 히스기야가 라기스로 사람을 보내어 아스로 왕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나를 떠나 돌아가소서. 왕이 내게 지우시는 것을 내가 당하리이다 하였더니 아스로 왕이 곧은 300달란트와 금 30달란트를 정하여 유다왕 히스기야에게 내게 한지라. 히스기야가 이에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은을 다 주었고 또 그때 유다왕 히스기야가 여호와의 성전 문의 금과 자기가 모든 기둥에 입힌 금을 벗겨 모두 아스로 왕에게 주었더라. 아스로 왕이 다르단과 랍사리스와 랍사게로 하여금 대군을 거느리고 라기스에서부터 예루살렘으로 가서 히스기야 왕을 치게 함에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니라. 그들이 올라가서 윗못... 수도 곁, 곧 세탁자의 밭에 있는 큰 길에 이르러 선이라. 그들이 왕을 부르며 힐기아의 아들로서 왕궁의 책임자인 엘리야김과 서기관 샘나와 아사의 아들 사관 요아가 그에게 나가니 압사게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히스기야에게 말하라 대왕 아스로 왕이 말씀이 내가 의뢰하는 이 의뢰가 무엇이냐 내가 싸울 만한 계교와 용력이 있다고 한다마은 이는 입에 붙은 말뿐이라 내가 이제 누구를 의뢰하고 나를 반역하였느냐 이제 내가 너를 위하여 저 상한 갈대 지팡이 애굽을 의뢰하도다 사람이 그것을 의지하면 그의 손에 찔려 들어갈지라. 에굽의 왕 바로는 그에게 의뢰하는 모든 자에게 이와 같으니라 너희가 내게 이르기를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의뢰하노라 하리라마는 히스기야가 그들의 산당들과 재단을 제거하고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에게 명령하기를 예루살렘이 이재단 앞에서만 예배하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셨나니 청하건대 이제 너는 내주아스루왕가 내게하라 내가 만일 말을 탈 사람을 낼수 있다면 나는 내게 말2천 마리를 줄이라 내가 어찌 내 주의 신하 중 지극히 작은 지휘관 한 사람인들 물리치며 에굽을 의뢰하고 그 병거와 기병을 얻을 듯하냐 내가 어찌 여와의 뜻이 아니고야? 이제 이 곳을 멸하러 올라갔겠느냐? 여호와께서 전에 내게 이르시기를 이 땅으로 올라와서 쳐서 멸하라 하셨느니라 하는지라 힐기야아들 엘리야김과 셈나와 유아가 랍사게에게 이르되 우리가 알아듣겠사오니 청하건대 아르말로 당신의 종들에게 말씀하시고 성 위에 있는 백성이 듣는데서 유다말로 우리에게 말씀하지 마옵소서. 랍사게가 그에게 이르되 내 주께서 내 주와 내게만 이 말을 하라고 나를 보내신 것이냐? 성 위에 앉은 사람들도 너희와 함께 자기의 대변을 먹게 하고 자기의 소변을 마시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하고 랍사게가 드디어 일어서서 유다말로 크게 소리질러. 불러 이르되 너희는 대왕 아스로 왕의 말씀을 들으라. 왕의 말씀이 너희는 히스기야에게 속지 말라. 그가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내지 못하리라. 또한 히스기야가 너희에게 여호와를 의뢰하라 함을 듣지 말라. 그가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반드시 우리를 건지실지라 이 성읍이 아스로 왕의 손에 함락되지 아니하게 하시리라 할지라도 너희는 히스기야의 말을 듣지 말라. 아스로 왕의 말씀이 너희는 내게 항복하고 내게로 나아오라. 그리하고 너희는 각각 그의 포도와 무화과를 먹고 또한 각각 자기의 우물의 물을 마시라. 내가 장차 와서 너희를 한 지방으로 옮기리니. 그곳은 너희 본토와 같은 지방, 곧 곡식과 포도주가 있는 지방이요, 떡과 포도원이 있는 지방이요, 기름 나는 감람과 꿀이 있는 지방이라. 너희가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히스기야가 너희를 설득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건지시리라 하여도 히스기야에게 듣지 말라. 민족의 신들 중에 어느 한 신이 그의 땅을 아수로왕의 손에서 건진자가 있느냐? 하맛과 아르바세 신들이 어디 있으며, 스발와임과 헤나와 아와의 신들이 어디 있느냐? 그들이 사마리아를 내 손에서 건졌느냐? 민족의 모든 신들 중에 누가 그의 땅을 내 손에서 건졌기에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내 손에서 건지겠느냐 하셨느니라. 그러나 백성이 잠잠하고 한 마디도 그에게 대답하지 아니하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대답하지 말라 하였음니라 이에 힐기야의 아들로서 왕궁 내의 책임자인 엘리아김과 서기관 샘나와 아삽의 아들 사관여아가 옷을 찢고 히스기야에게 나아가서 랍사기의 말을 전하니라 열왕기하 19장 히스기야 왕이 듣고 그 옷을 찢고 굵은 배를 두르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왕궁의 책임자인 엘리야김과 서기관 샘나와 제사장 중 장로들에게 굵은 배를 둘려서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에게로 보내매 그들이 이사야에게 이르되 히스기야의 말씀이 오늘은 환란과 징벌과 모욕의 날이라 아이를 낳을 때가 되었으나 해산할 힘이 없도다. 랍사게가 그의 주 아스로 왕의보냄을 받고 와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였으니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그의 말을 들으셨을지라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들으신 말 때문에 꾸짖지실 듯하니 당신은 이 남아 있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소서 하더이다 하니라. 이와 같이 히스기야 왕의 신복이 이사야에게 나아가니 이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 주에게 이렇게 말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아스로 왕의 신복에게 들은바 나를 모욕하는 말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한 영을 그의 속에 두어 그로 소문을 듣고 그의 본국으로 돌아가게 하고 또 그의 본국에서 그에게 칼에 죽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더라 랍사게가 돌아가다가 아스로 왕이 이미 라기스에서 떠났다 함을 듣고 림나로 가서 아스로 왕을 만났으니 왕이 거기서 림나와 싸움 중이더라 아스로 왕은 구스 왕 디르하가가 당신과 싸우고자 나왔다 함을 듣고 다시 히스기야에게 사제를 보내며 이르되 너희는 유다의 왕 히스기야에게 이같이 말하여 이르기를 내가 믿는 내 하나님 예루살렘을 아스로 왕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겠다 하는 말이 속지 말라 아스루의 여러 왕이 여러 나라에 행한 바 진멸한 일을 내가 드러나니 내가 어찌 구원을 얻겠느냐 내 조상들이 멸하신 여러 민족 곧 고산과 하란과 레셉과 들라살에 있는 에덴 족속을 그 나라들의 신들이 건졌느냐 하마도 왕과 아르바도 왕과 스발 와임성의 왕과 헤나와 아와의 왕들이 다 어디 있느냐 하라 하니라. 히스기야가 사자의 손에서 편지를 받아보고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서 히스기야가 그 편지를 여호와 앞에 펴놓고 그 앞에서 히스기야가 기도하여 이르되 그룹들 위에 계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천하만국의 홀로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소서 여호와여 눈을 떠서 보시옵소서 사내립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러 보낸 말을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아수로 여러 왕이 과연 여러 민족과 그들의 땅을 황폐하게 하고 또 그들의 신들을 불에 던져싸오니 이는 그들이 그들이 신이 아니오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곧 나무와 돌뿐이므로 열하였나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어나 건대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하나 없어서 그리하시면 천하 만국이 주 여호와가 홀로 하나님이신 줄 알리다 이 하니라 아무스의 아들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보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인 내가 아스로 왕 사내립 때문에 내게 기도하는 것을 내가 들었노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아스로 왕에게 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천녀 딸 시온이 너를 멸시하며 너를 비웃었으며 딸 예루살렘이 너를 향하여 머리를 흔들었느니라 내가 누구를 꾸짖었으며 비방하였느냐 누구를 향하여 소리를 높였으며 눈을 높이 떴느냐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에게 그리하였도다 내가 사자들을 통하여 주를 비방하여 이르기를 내가 많은 병거를 거느리고 여러 산 꼭대기에 올라가며 메바논 깊은 곳에 이르러 높은 백향목과 아름다운 잣나무를 베고 내가 그 가장 먼 곳에 들어가며 그의 동산의 무성한 숲을 이르리라. 내가 땅을 파서 이방의 물을 마셨고 나의 발바닥으로 애굽의 모든 강들을 말렸노라 하였도다. 내가 듣지 못하였느냐 이 일은 내가 태초부터 행하였고 옛날부터 정한바라. 이제 내가 이루어 너로 견고한 성들을 멸하여 무너진 돌무더기가 되게 함이니라. 그러므로 거기에 거주하는 백성의 힘이 약하여 두려워하며 놀란나니 그들은 들의 채소와 푸른 풀과 지붕의 잡초와 자라기 전에 시든 곡초같이 되었느니라. 내 거처와 내 출입과 내가 내게 향한 분노를 내가 다하노니, 내가 내게 향한 분노와 내 교만한 말이 내 귀에 들렸도다 그러므로 내가 갈고리를 내 코에 꿰고, 제갈을내 입에 물려, 너를 오던 길로 끌어 돌이키리라 하셨나이다. 또 내게 보일 징조가 이러하니, 너희가 금년에는 스스로 자라난 것을 먹고, 내년에는 그것에서 난 것을 먹되, 제3년에는 심고, 거두며 포도원을 심고 그 열매를 먹으리라. 유다 족속 중에서 피하고 남은 자는 다시 아래로 뿌리를 내리고 위로 열매를 맺을 지라. 남은 자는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피하는 자는 시온산에서부터 나오리니 여호와의 열심히 이 일을 이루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아수로 왕을 가리켜 이르시기를 그가 이성에 이르지 못하며 이리로 화살을 쏘지 못하며 방패를 성을 향하여 세우지 못하며 치려고 토성을 쌓지도 못하고 오던 길로 돌아가고 이성에 이르지 못하리라 하셨으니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시라. 내가 나와 나의 종 다윗을 위하여 이성을 보호하여 구원하리라 하셨나이다 하였더라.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아수로 진영에서 군사 18만 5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 일어나보니 다 성장이 되었더라. 아스로 왕 사네립이 떠나 돌아가서 니누에에 거주하더니 그가 그의 신 니스로그 신전에서 경배할 때에 아들암 멜렉과 사레셀이 그를 칼로 쳐죽이고 아라라 땅으로 그들이 도망하며 그 아들 에살핫돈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열1기하2 0장 그때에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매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그에게 나와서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집을 정리하라 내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히스기야가 낯을 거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더라. 이사야가 성읍 가운데까지도 이르기 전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돌아가서 내 백성의 주권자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내 기도를 들었고 내 눈물을 보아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리니 내가 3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겠고 내가 내 날에 15년을 더할 것이며 내가 너와 이성을 아수로 왕의 손에서 구원하고 내가 나를 위하고 또내종 다윗을 위함으로 이성을 보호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셨더라. 이사야가 이르되 무아가 반죽을 가져오라 함에 무리가 가져다가 그 상처에 놓으니 나으니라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낫게 하시고 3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게 하실 무슨 징표가 있나이까 하니 이사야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실 일에 대하여 여호와께로부터 왕에게 한 징표가 이 말이이다 해 그림자가 십도를 나갈 것이니까 혹 십도를 물러갈 것이니까 하니 히스기야가 대답하되 그림자가 십도를 나가기는 쉬우니 그리할 것이 아니라 십도가 뒤로 물러갈 것이니이다 하니라 선지자 이사야가 여호와께 간구하며 아하스의 해시게 위에 나아갔던 해 그림자를 10도 뒤로 물러가게 하셨더라. 그때 발라단의 아들 바벨론의왕 브로닥 발라단이 히스기야가 병들었다 함을 듣고 편지와 예물을 그에게 보낸지라. 히스기야가 사자들의 말을 듣고 자기 보물고에 금, 은과향품과 보배로운 기름과 그의 군기고와 창고의 모든 것을 다 사자들에게 보였는데 왕궁과 그의 나라 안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히스기야가 그에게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더라. 선지자 이사야가 히스기야 왕에게 나와 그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하였으며 어디서부터 왕에게 왔나일까 히스기야가 이르되. 먼 지방 바벨론에서 왔나이다하니 이사야가 이르되 그들이 왕궁에서 무엇을 보았나이까 하니 히스기야가 대답하되 내 궁에 있는 것을 그들이 다 보았나니 나의 창고에서 하나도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나이다 하더라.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여호와의 말씀이 나이 이르리니 왕궁의 모든 것과 왕의 조상들이 오늘까지 쌓아두었던 것이 바벨론으로 옮긴바 되고 하나도 남지 아니할 것이요 또 왕의 몸에서 날 아들 중에서 사로잡혀 바벨론 왕궁의 환관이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이르되 당신이 전한바 여호와의 말씀 현안나이다 하고. 또 이르되, 만일 내가 사는 날에 태평과 진실이 있을진데 어찌 선하지 아니하리오 하니라. 히스기야의 남은 사적과 그의 모든 업적과 저수지와 수도를 만들어 물을 성 안으로 끌어들인 일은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고 그의 아들 문하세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